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바다모터스 오차장입니다. 오늘도 신선하고 유익한 정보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영상은 지난번 디 올뉴 스포티지 사전 예약 관련 영상에 이어서 오늘 날짜 기준으로 즉시 출고 가능하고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스포티지 장기렌트 차량으로 견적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이 차장님 모시고 인사 나눈 뒤에 바로 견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이 차장님 얼마 전에 스포티지 출고하셨죠?
네, 맞습니다.
어떠셨어요?
아, 일단 그 대표님이 아이오닉 파이브를 저를 통해서 운행을 하고 계신데 이, 이브이식스, 소렌토, 스포티지 중에서 이제 고민을 하셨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아, 근데 제가 출고하면서 여쭤보니까 어, 실내랑 실외 세련된 디자인 때문에 결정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음, 요즘에 인기 많더라고요.
예, 가서 보니까 세련됐습니다, 확실히.
어, 네네. 네.
<laughs>
<laughs> 오늘은 하이브리드 차량까지 준비가 돼 있죠?
네네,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모든 유종 준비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어, 차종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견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 오늘 준비된 차종이, 네.
네.
이 중에서 어떤 차종 준비가 돼 있죠?
아, 가솔린 터보 일 점 육 이륜 하고요.
이륜하고
네, 디젤 이 점 영 이륜, 그리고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이륜.
이륜, 네, 하이브리드 이륜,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 차량 준비되어 있고요.
네, 요렇게 준비. 네네.
네, 이제 가솔린 차량 한번 볼까요? 가솔린 차량은 여기서, 어, 노블레스 등급이죠.
노블레스.
네, 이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옵션은 뒤에서 견적서 상에서 다시 설명드릴게요.
네네. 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디젤 이 점 영 차량은,
디젤도 노블레스입니다.
아, 네, 디젤도 노블레스. 네네. 그 다음에, 어, 하이브리드가,
네, 요것도 노블레스입니다.
네, 또 마찬가지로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바로 궁금해하시는 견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장기렌트 차량이잖아요.
네, 렌트고요.
네, 첫 번째는 이제 가솔린이죠.
네, 가솔린 터보 노블레스.
가솔린이고 노, 노, 노블레스고,
네, 옵션은 뭐 가장 많이 넣는 드라이브와이즈, 내비게이션, 그리고 디지털 키가 미적용된 하이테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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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테크.
네, 요렇게 돼 있고, 색상은 스노우 화이트 펄에 내장은 블랙.
네, 색상은, 네, 요거는 색상은 저희 조정한, 뭐 다른 색상도 있나요?
아, 네, 미리 말씀드리면 약간의 다른 옵션과 다른 색상들도 차가 있습니다.
아, 있긴 있다. 대표적으로 너무 이제 복잡하니까 저희가 대표적으로 요걸 들고 나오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 맞습니다.
자, 장기렌트 첫 번째 견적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고요. 주행거리는 이만으로 놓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 그렇게 보니까 사십팔 개월은 오십삼만 삼천육십 원 정도, 그리고 육십 개월은 사십구만 육천팔백칠십 원. 당연히 이제 뭐 렌트이기 때문에 자동차세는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네네. 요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디젤 등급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디젤도 마찬가지로 노블레스 등급으로 준비가 돼 있죠, 그죠?
네네, 오타가 났는데 디젤, 아, 맞구나.
네.
노블레스고요.
<laughs> 네.
<laughs> 옵션 동일합니다. 드라이버와이즈, 내비게이션, 하이테크.
네, 똑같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대표적으로 많이 나가는 Snow White Pearl하고 블랙으로 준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색상도 맞습니다.
디젤 이제, 네, 디젤가, 디젤 차량가가 좀 합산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가는, 네.
마찬가지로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 이만 킬로 놓고 비교해봤습니다. 어, 자동차세 포함되어 있는 견적 당연히 렌트니까요. 이렇게 봤을 때 사십팔 개월이 오십오만 이천오백삼십 원, 육십 개월이 오십일만 오천칠백구십 원. 네, 요렇게 되네요.
네.
어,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저희 소렌토도 마찬가지지만 요 하이브리드 좀, 하이브리드도 좀 인기가 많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요것도 보니까 이제 똑같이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네네, 동일한 차량이고요.
네네.
옵션은 똑같고 차량 가격은 삼천칠백사십구만 원.
네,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사십팔 개월로 봤을 때, 육십 개월로 봤을 때 똑같이 비교해 봤습니다. 이만 킬로 놓고 사십팔 개월은 오십구만 천백사십 원, 육십 개월은 오십오만, 오십오만 팔백팔십 원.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네.
네, 이렇게 세 가지 차량 준비해 주셨는데요. 어, 만약 궁금해 하실 만한 게 뭐 있을까요? 뭐 이제 이거 말고 조금 더 옵션이 추가돼 있다. 색상은 조금, 어, 다른 것도 있을 수 있다. 뭐 이거고요.
어, 그렇죠.
차량, 어, 준비된 차량은 몇 대 정도 이렇게 좀 가능할까요?
어, 일단 가솔린 같은 경우는 여유가 좀 있고요.
네네.
디젤하고 하이브리드는 열 대 미만으로 보시면 되세요.
아, 네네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오늘 날짜 기준이니까요.
네.
또 오늘 끝나고 나면 또 이제 또 금방금방 빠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셔가지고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전 고생, 준비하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오늘도 마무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저희가 견적 보여드린 내용의 차 말고도 다른 옵션, 그리고 뭐 블랙 색상이라든지 차가 있기 때문에 일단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유가 없다는 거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 스포티지 차량 진짜 인기 많습니다. 네, 이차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뭐 우리나라 속담에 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운행 간에 안전운전 하시고요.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바다모터스의 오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